자기 기분 안 좋게 만들어서 미안해. 나도 모르겠는데 말 좀 해주라 제발. 뭐가 기분 나빴는지 말해주면 참 좋을 텐데.
널 삐지게 한 거? 아니, 좀 알려주고 하던가. 적당히 해, 적당히. 이런 거 화내지 말고 그냥 대화로 풀어가면 참 좋을 텐데.
진짜 미안해. 어떤 것 때문에 화났는지 말해주면 안 돼? 그때그때마다 화나는 거 있으면 나한테 말해줘. 난 다 이해해줄 수 있어.
아니, 어쨌든 나 때문에 너가 기분이 상한 거잖아. 이유는 잘 몰라도. 그래서 일단 미안하다고 한 거지, 나는. 아니, 뭐 미안하다고 안 하면 뭐라고 해, 여기서 사랑한다 그래? 고맙다 그래? 아니잖아. 이유를 말을 해줬으면 좋겠어.